안녕하세요. 카메라설명해주는남자 김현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앞으로 여러분이 좀 겪으실 문제에 대해서 그걸 해결하는 방법을 조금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동안 제가 여러 가지 뭐 씨에프 Express, 메모리, SSD enclosure 이런 것들을 많이 소개해 드렸었는데, 그때마다 발열 때문에 좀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아지셔서 제가 이번에 또 렉사 공동구매를 하고 있고 또 클라우젠테이너 요런 제품들도 소개해드리고 있잖아요. 요런 거 쓰다 보면은 어, 이거 발열이 조금 있는 것 같은데 이거 괜찮아요? 라는 질문을 많이 하세요. 이 클라우젠테이너 이것도 이번에 공구하면서 이제 구입하셨다고 저한테 이제 인증하시는 분들이 몇 분 계신데, 쓰다 보면은 뜨거워질 거라는 거죠. 그리고 메모리 카드 이 렉사 공동구매도 하고 있는데 보면은 씨에프 Express 메모리를 처음 써보시는 분들은 오, 이거 뜨거운데 괜찮아요? 요거 리더기도 많이 뜨거운데 괜찮아요? 라는 질문을 진짜 많이 하세요. 근데 메모리 카드를 써보시면 이게 연속 쓰기를 하다 보면은 온도가 올라가면서 일정 온도를 넘어서면은 이제 급격하게 성능 저하가 생기거든요. 이 호만 같은 경우는 이 온도로 인하여 성능 저하가 되게 심해요. 근데 카메라에서는 그게 그 정도의 연속 쓰기를 할 일이 많이 없기 때문에 못 느끼실 수 있는데, 이걸 언제 느끼냐면은 컴퓨터로 옮길 때. 그러면은 메모리 카드의 온도가 급격히 올라가면서 거기에서 이제 속도 저하가 발생한다라는 거죠. 결론은 그거예요. 이런 SSD 같은 메모리들은 발열이 생기면 그것이 곧 순간적인 성능 저하로 나타나고, 그게 반복이 되면 결국은 그의 수명이 단축된다는 거죠. 그럼 결론 하나예요. 발열만 해소시켜주면 돼요. 근데 카메라 내에 있을 때는 그 정도까지 연속 쓰기를 하지 않으니 문제가 덜 되는데, 언제 컴퓨터의 메모리를 꼽고 그걸 사용할 때 보면은 컴퓨터에 꼽아놓으면 계속 뜨겁거든요. 이거 괜찮아요? 리더기 뜨거운데 괜찮아요? 걱정되잖아요. 속도 및 수명을 연장시킬 수 있는 발열을 해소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고민을 하다가 여러 가지 아이템을 제가 찾아봤어요. 쿨러를 만들까? 근데 왠지 있을 것 같고 막 진짜 온갖 제품을 다 찾아보다가 나름 이런 게 있는지 몰라가지고 조금 오래 걸렸는데 막 이것저것 막 검색하다 보니까 이제 나온 게 이거예요. 이게 뭐냐면 엑스박스라는 게임기. 저는 사실 콘솔 게임기를 하질 않기 때문에 모르는데 엑스박스라는 게 있는데 이게 발열 때문에 좀 고민인가 봐요. 그래서 엑스박스 위에다가 이렇게 올리는 쿨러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원했던 거는 열기를 아래로 빼는 게 아니라 위로 좀 불러 올리는 제품을 찾아서, 막 원래 찾았던 거는 미니 선풍기를 계속 찾았는데 이 미니 선풍기 같은 경우는 제가 원하는 형태가 없었고 제품이 아래로 빠지거나 흘러내리거나 이럴 좀 부담이 생겨가지고 아, 유에스비로 컴퓨터에 연결해 놓고 계속해서 위로 불어 올리는 쿨러가 좀 비싸지 않은 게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찾다가 여러 가지가 있었지만 그 중에 이게 가장 제가 생각했던 기준에 딱 부합이 되는 제품이어서 요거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람 세기 조절도 가능하고요. 유에스비로 전원 인가가 돼요. 스펙상 보면은 이렇게 오 볼트 전원 인가하면 되고, 크기도 딱 뭔가 제품 올려놓기에 괜찮은 크기이고 바람 세기 조절되는, 그리고 무엇보다 너무 비싸면 안 되는데 가격이 어때요? 괜찮죠? 이 정도면, 이 정도면은 컴퓨터 옆에다가 하나 놓으면 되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제품을 구입을 했고 사용을 해봤는데 괜찮은 것 같아서 이거를 컴퓨터 옆에다 딱 놓고 쓰시라고, 이렇게 쓰시라는 거예요. 이게 지금 딱 구성품이 이겁니다. 이거 요렇게 생겨서요, 아래가 뚫려 있어요. 여기는 이건 이제 엑스박스에 꼽는 건데 안 꼽고 이거를 그냥 딱 책상에 올려놓으면은 밑에 공간이 생기니까 바람이 들어갈 수 있죠. 요렇게 생기고 이거 유에스비로 꼽아주면 위로 바람이 나오는 거예요. 요렇게 비-, 그리고 원래는 여기에 보면 이렇게 꼽는 게 엑스박스에 올려놨을 때 이렇게 꼽는 게 있는데 이거는 그 헤드폰 걸이 엑스박스 쓸 때 그렇게 쓰는 건데 우리는 안 쓸 거니까 이건 빼버리고 요렇게 생겼는데 여기에 보면 전원 팬, 그래서 얘를 제가 연-, 이제 할 거니까 유에스비 보조 배터리 그냥 나중에는 허브 같은 데 껴주시면 되겠죠. 요렇게 꼽-, 꽂고 나서 얘 전원을 딱 인가를 해주면 이게 이렇게, 자, 보면은 전원 껐죠. 전원을 켜고 오토 일, 이, 삼, 삼 했을 때의 소음, 이게 일, 일 정도가 이 정도 소음이라는 거예요. 일만 해도 충분히 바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좀 많이 식히고 싶어 삼 하시는데 그냥 제가 볼 때는 일만 쓰셔도 돼요. 충분히 시원해요. 요렇게 놨을 때에 여기다 어떻게 이렇게 리더기를 올리라는 거죠. 리더기를 여기다 리더기를 올리고 에스에스디를 올리고, 아니면 이런 클라우젠테이너 이, 이것도 한번 올려볼게요. 요 클라우젠테이너도 요렇게 봤을 때 요렇게 올리면 사이즈가 같이 올릴 수도 있어요. 사이즈 충분해요. 이렇게 뭐 같이, 이게 꼭 다 가운데 올라가야 되는 게 아니라 이 부분이 공기가 나오는 부분이 어디에만 걸쳐 있어도 얘가 열기를 빼줄 거라는 거죠. 저는 이거를 내리, 내리는 바람이 아니라 그래서 올리는 바람이 필요했던 거예요. 요렇게 놓으면 써보잖아요. 제품의 발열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이런 리더기나 메모리 카드, 그 메모리 카드를 여기다 직접 올리게 되면은 여기 사이에 빠질 수 있어요. 작은 것들은 그건 좀 조심하시고, 이런 리더기나 클라우드 테이더나 에스에스디 인클로저나 이런 것들을 여기다가 올려서 사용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카메라 식힐 때는 뭐 그래도 되죠. <laughs> 이렇게 크기, 크기 보시라고 카메라 올려드리는 거예요. 요렇게 요 정도의 크기를 가지고 있다. 네. 그래서 이번에 렉사 공동구매하고 있는데 발열 때문에 깜짝 놀라지 마시라고 요런 거 알려드리니까, 네, 클라우드 테이너 공동구매 참여하시고 렉사 메모리카드 공동구매 참여하신 분들 요거 알리에서 지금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뭐 근데 사실 제가 산 가격이랑 별 차이 없어요. 약간 광군제라고 해놓고 할인인데 올려놓고 할인이라 그냥 예전 가격이랑 비슷한데 이 정도면 살만한 가격대고, 이거 국내에서 파는 것들은 이거를 막 저기 팔만 원에 팔고 막 이러더라고요. 그런 거 사지 마시고 그냥 알리에서 요거 사시면 될 것 같아요. 영상의 더보기란에 링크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씨에프 익스프레스 메모리, 에스에스디 인클로저 발열, 그 다음에 클라우드 컨테이너 발열 요런 거 걱정되시는 분들은 요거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카설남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